오늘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꺾으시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문화를 보면 계급 문화, 조직 문화, 체면 문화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다가 보면 제일 높은 사람이 앉는 상석이 정해져 있고 또 제일 낮은 사람이 앉는 말석이 정해져 있습니다. 회의에서 회의를 하기 위해서 이제 테이블에 앉게 될 때 이제 제일 높으신 분이 어디에 앉게 되고 나는 또 항상 앉는 자리가 정해져 있죠. 그리고 차를 타고 갈 때도 승용차에 어디가 상석인지도 상황마다 또 다 정해져 있습니다. 사실 한국 분들만 아니라 유대인들도 제일 높은 상석과 말석에 대한 개념이 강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죠. 잔치에 가게 되면 처음부터 상석에 앉지를 말아라. 만약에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 오게 되면 내가 상석에 앉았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상석을 비워주고 내려오게 될 것이다. 잔치에 가게 되면 말석에 앉으라. 만약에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 없으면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상석으로 옮겨 앉으시라고 말을 해주게 될 것이다. 미국 문화는 한국 문화나 또 유대 문화보다는 비교적 자유롭고 편한 부분도 있겠지만 아마 미국 안에서도 그 조직 안에 들어가 보면 우리들이 알지 못하는 그 미국만의 또 문화와 룰이 있을 겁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습을 보면 이미 세상에는 권력 구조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높은 사람이 앉는 상석도 정해져 있고 낮은 사람이 앉는 말석도 정해져 있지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합니다. 더 많은 권력을 원합니다. 더 많은 혜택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 다툼을 하기 위해서 서열 다툼을 하기도 하고 또 욕심을 부리기도 하고 또 교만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세상의 모습을 보면 세상이 참 불공평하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착하고 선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올바른 평가와 대접을 받지 못하고 악하고 교만하고 욕심 많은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벌고 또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자기 마음대로 즐기면서 사는데도 아무런 해도 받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에는 화면 보시고 욥기서 21장 7절 이하의 말씀 조금 깁니다. 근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그들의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수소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암소는 낙태하는 일이 없이 새끼를 낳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양떼같이 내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 불어 즐기며 그들의 날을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스올에 내려가느니라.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욥의 하소연이었습니다. 욥이 어떤 사람이었죠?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욥을 시험을 하게 됩니다. 너무나 큰 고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욥은 자기가 믿음으로 살려고 그렇게 애씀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당하는 것이, 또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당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근데 더 안타깝고 견디기가 힘들었던 것은 이 세상의 모습을 보니까 자기와 같은 의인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악인들이 여전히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있는 겁니다. 악인들의 모습을 보고 악인들의 가정의 모습을 보니까 다 장수를 하고 오래 삽니다. 심지어 악인의 집에 있는 새끼들, 그 가축들도 새끼들을 많이 낳습니다. 악인들의 자녀들은 매일같이 춤을 추고 있고 매일같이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놀면서 배부르고 편하게 살다가 그냥 이제 돌아 죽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악인들이 하는 말이, 우리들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도를 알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서 여전히 세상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욥은 이런 모습이 이해가 되지가 않았습니다. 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해야 하는지, 왜 이 세상에는 악한 자들이 있고 그 악한 사람들이 여전히 떵떵거리면서 살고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우리들이 살고 있는 세상의 모습도 똑같지요. 이런 세상 가운데에서 믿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떤 자는 교만하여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자는 악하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런 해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믿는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난을 당하면서 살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과연 무엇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야 할까요?
오늘 에스더서 말씀을 보면 하만의 최후의 모습이 나옵니다. 하만은 여러 가지로 정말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만의 교만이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도 하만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은 아무런 힘이 없이 지금 당하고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오늘 에스더서 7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만의 교만을 꺾으십니다. 그리고 하만의 죄를 다 드러나게 하십니다. 에스더서 8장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에스더가 왕비로서 둘째 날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을 초대했고 하만도 초대를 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하면서 술을 마시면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는 에스더 왕비에게 묻습니다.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무엇이든지 내게 말하라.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노라. 즉 아하수에로 왕이 지금 왕비인 에스더에게 내가 하늘의 별이라도 따라줄 테니까 나한테 무슨 소원이라도 말을 하라고, 무슨 소원이든 다 들어주겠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첫째 날 잔치에서도 아하수에로 왕이 똑같이 에스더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때 에스더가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지요. 단지 둘째 날 잔치에도 똑같이 왕께서 하만과 같이 오소서 이렇게 부탁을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둘째 날 잔치에서도 왕이 이 에스더에게 무슨 소원이들 말하라고 이제 했을 때 드디어 에스더가 자기의 소원을 밝힙니다. 왕이시여, 제가 만약에 왕께 은혜를 입었으면 내 생명을 살려주시고 그리고 내 민족도 살려주시옵소서. 내 민족이 지금 팔려서 죽임을 당하고 도륙함을 당하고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우리의 대적이 누군가가 있고 그리고 그 대적이 우리 민족을 지금 다 죽이려고 하고 있고 만약에 우리 민족이 다 죽게 된다면 그것이 왕께 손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고 아하수에로 왕이 누가 감히 그런 일을 꾸몄느냐? 그 악한 자가 누구이냐? 지금 유대인들을 다 죽이고자 하는 그 계략을 꾸민 자가 누구이냐? 라고 묻습니다. 그때 에스더가 그 악한 자가 하만이라고 하는 것을 밝힙니다. 그러자 왕이 화가 나서 그 잔치 장소를 떠나서 이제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아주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왕이 에스더의 말을 그대로 믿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에스더서를 살펴보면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을 보았을 때 아하수에로 왕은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성격이라기보다는 감정적이고 즉흥적이고 그리고 직관적인 사람입니다. 또한 아하수에로 왕의 입장에서 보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왕이 서열 2인자로 앉힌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으로부터 뇌물까지 지금 받은 상황이죠. 그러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 왕비의 말을 들었을 때에 자기 자신의 왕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라도 이 에스더의 말을 안 믿어줄 확률이 높습니다. 오히려 에스더가 악한 자가 하만이고 하만이 유대민족을 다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을 때 오히려 왕이 에스더를 의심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에스더는 정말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하는 그 각오를 하고 자기 생명을 살려주시고 유대민족을 살려달라고 아하수에로 왕에게 간청을 한 거예요. 근데 참 특별하게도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의 말을 듣고 그 에스더의 말을 그대로 믿어줍니다. 이게 참 특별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 왕비의 말이 진짜인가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 잔치 장소를 떠나서 왕궁에 들어가서 신하들과 이제 회의를 하려고 이제 들어간 이제 상황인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더 특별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만이 지금 이 모든 상황이 좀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을 눈치를 채고 왕비 에스더가 앉아있는 그 의자 앞까지 갑니다. 그러는 에스더 앞에서 살려달라고 엎드리면서 간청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마침 이 아하수에로 왕이 다시 잔치 장소에 돌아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이 에스더 왕비 의자 앞에 엎드려 있는 그 모습을 보고서 어떻게 오해를 하냐면 하만이 왕비를 육체적으로 욕보이려고 겁탈을 하려고 저렇게 한다고 이제 오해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하수에로 왕의 이 화가 이제 머리 끝까지 이제 오르게 되지요. 근데 그때 또 마침 그 옆에 있었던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만이 높은 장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하수에로 왕이 그 장대에다가 모르드개를 달 것이 아니고 하만을 달고 사형을 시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는 겁니다.
사실 국가 서열 2위에 이렇게 높은 위치에 있는 하만을 어떤 재판 절차도 없이 즉결 처분을 하고 사형을 시키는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움직이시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에스더가 지혜롭게 말하는 과정, 또 왕이 화를 내고 오해를 하고 또 사형 언도를 내리게 되는 과정, 또 하만이 아무런 변명도 하지 못하고 자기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그 장대에 자기가 달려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과정. 솔직히 이 모든 과정은요, 사람이 계획을 해서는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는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지 아니하시면 일어날 수가 없는 일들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들은 반드시 꺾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을 하십니다. 하만의 마음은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교만했습니다. 사람 중에는 아무도 하만을 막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하만을 꺾어 버리십니다. 언젠가 교만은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화면을 보시고 시편 3편 7절, 72편 4절, 또 욥기서 5장 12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보면 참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또 악인들이 형통한 모습을 보게 될 때가 있고, 또 우리가 낙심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려고 애쓰고 선하게 살려고 애쓰고 또 성실하게 살려고 애씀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 낮은 자리에 거할 수밖에 없고, 또 우리 주변을 봤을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잘 되거나 교만한 사람이 더 높아지거나 또 심지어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는 자들이 오히려 잘 되는 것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교만한 자들을 꺾으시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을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가난한 자, 힘 없는 자, 궁핍한 자, 백 없는 자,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의 현실이 우리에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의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를 반드시 구원해 주십니다. 성도들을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기도하는 자들을 반드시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악한 자는 꺾으시고 교만한 자들을 꺾으시고 교활한 자들의 그 관계가 짧은 순간에는 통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그들이 손이 형통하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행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앞에 있는 화면 보시고 잠언 3장 34절과 11장 2절 말씀, 16장 18절 말씀, 또 야고보서 4장 6절의 말씀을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성경 말씀을 보면 이 교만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잠언에 이 교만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오고 있지요. 교만이 무엇일까요? 교만은 사람 앞에서 자기의 높음만을 알 뿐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낮음을 모르는 것입니다. 사람들끼리는 높음이 있을 수 있지요. 사람들끼리는 서로 비교하고 평가하면서 누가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도 있고 누가 낮은 자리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일 뿐이지요. 의롭다 여겨지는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결단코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낮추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교만한 자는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고 거만한 자는 반드시 엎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람들끼리는 서로 비교하고 평가하면서 높고 낮음을 따질 수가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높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낮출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겸손하게 고백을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결단코 우리가 사람 앞에서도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항상 내 자신을 살피고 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정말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용서받고 또 구원을 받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받은 의인이라고 여겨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문화 속에서 계급 문화, 또 조직 문화, 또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서열의 문화, 그 가운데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겠지만 힘의 논리에 의해서 지배당하는 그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공의 가운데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줄을 믿고 어떤 상황일지라도 믿음을 지키고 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승리하게 해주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 주십니다. 때가 되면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높은 자리에서 꺾으시고 낮은 자리로 낮춰주시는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